예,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은 이제 백병원 프렌즈님께서 요청을 보내주셨어요. 요청을 보내주셨는데 맵은 아무거나 라고 하셨어요. 근데 아무거나라고 하면은 뭐 저는 아무거나 하니까 난이도는 중간 이상, 중간이면은 중급 난이도 이상이란 거겠죠. 일단은 맵은 아무거나 하면 초급으로 잡고 이제 뭐 중간 난이도 이런 걸로 이제 깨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청사항은 헬기만 깔아서 깨주세요. 헬기만 깔아서 깨주세요라고 해주, 해주셨어요. 초반에는 깔기 어려우니 최소의 타워로 막고 헬기 깔 수 있는 돈 되면은 바로 깔기, 이렇게 적어주셨거든요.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최소한의 돈으로 헬기를 깔라는 거잖아요. 그쵸? 일단은, 아 근데 요청사항에 그게 없네. 요청사항에 뭐 프리미엄 스토어 막 비활성화 활성화 이런 거 안 적어주셨는데, 근데 비활, 이거 너무 키면은 재미없으니까 프리미엄 스토어는 비활성화 하도록 할게요. 비활성화 하고, 그리고 이제 원숭이 실험실은 키고 할게요. 그냥 뭐 아무 말 없으면 저는 키고 해요. <laughs> 편하게, 편한 게 편한 거니까. 그리고 어 헬기 어디냐, 헬기 헬기 헬리콥터 격납고, 이거 내용 좀 읽어볼게요. 저 까먹어가지고. 타워 업그레이드 비용 오 퍼센트 감소, 사정거리 십 퍼센트 증가, 헬기 조종사 빌딩이 공간을, 아 이거 공간 덜 차지. 추적 모드에서 헬기 조종사가 훨씬 더 빨리 납니다. 이렇게 적어주, 이렇게 써있네요. 헬기만으로 깔면, 까, 깔아서 깨라는 거는 농장도 지으면 안 되겠죠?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깨지나 이게? 내가 원숭이 도로는 너무 많이 우려먹어가지고 어떤 맵을 할까? 전력 질주 드랙? 간만에? 체커도 있고, 해골 봉우리, 제가 이거 처음 해보죠. 해, 해골 봉우리를 아마 어... 안 해봤, 안, 해, 안 했던 것 같은데? 로비? 로비로 할까? 로비? 로비가 헬기 쓰긴 좋겠다. 로비로 할게요, 맵은. 그리고 난이도는 중간 이상을 했는데 그냥 노빵꾸로 가겠습니다. 저는 노빵꾸로. 일단 최소한의 돈으로 어, 헬기를 깔아달라고 했는데 최소한의 돈을 쓰려면은 솔직히 엔지니어가 최고인 것 같아. 아유, 다트 원숭이로 갑시다. 다트 원숭이. 다트 원숭이로 한 이쯤에 깔면은 웬만하면 다 잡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갈게요. 정덱님은 와플님 아세요? 와플님 많이 들어봤어. 많이 알죠? 아, 저는 알아요. 저는 아는데 와플님이 저를 모를 거예요. 와플님 되게 고수잖아요. 일단은 뭐 쿠키런 얘기는 <laughs> 여기서 끝냅시다 우리. 쿠키런은 이따 아홉 시 반, 그러니까 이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쿠키런 방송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어, 헬기가 천칠백 원이죠. 천칠백 원. 일단은 요 하, 다트 원숭이, 가트 원숭이죠. 가트 원숭이 한 마리로 천칠백 원까지 모아보도록 할게요.
모아지겠죠. 이거 최소한의 돈으로 일단 모으라고 했으니까 원숭이 한 마리면은 충분히 천칠백 원 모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깨지나? 어, 헬기 조종사로 깨지나 이게? 저 잘 모르겠네요. 요거 깨고 이 다트 원숭이 팔면은 이제 헬기가 나오겠죠. 진짜 최소한의 돈으로 깐 거예요, 진짜. 이거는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헬기를 어, 여기 깔 수가 있네요, 여기에. 진짜 최소한의 돈으로 깔았어요, 헬기. 요거 인정하시죠? 제일 값싼 타워 하나로 이렇게 먹고. 그리고 헬기만으로 깨냈으니까 농장은 안 짓고 한번 깨볼게요. 자, 요건 또 처음인데, 헬기는 이제 뭐 처음 이제 잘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마우스를 따라와요. 제 마우스를 따라옵니다, 이렇게. 그쵸? 귀엽게 따라오죠. 네, 스타트를 할게요. 이렇게 마우스 따라오는데 되게 귀엽죠? 펫 같아요, 펫. 펫처럼 이제 막 쓰면 돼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 박격포 말고 다트 총수의 약간 업그레이드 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업그레이드 판인데 효율도 굉장히 좋아요. 네, 티비 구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좀 쉬다 방송하세요. 몸살 날라. 아니 근데 할 때 해야죠. 뭐 제가 뭐 방송 맨날 하는 것도 아니고. 더 큰 제트기, 여기 뭐지? 더 강력한 제트기가 헬리콥터가, 이거 뭔가 이상하게 썼네. 더 강력한 제트기가 헬리콥터가 훨씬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오, 요거 찍자. 좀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죠? 아닌가? 어, 좀 더 빠르게 움직이긴 하네요. 그쵸? 네, 구택님 hello. 일단은 이 헬기 한 마리로 이렇게 잡아볼게요. 가성비는 좋거든요, 헬기가. 근데 헬기가 가격이 다 비싸가지고 깰 수 있을지가 좀 무리수네요. 좀 쉬다 방송하세요. 소리가 시원시원하네요. 뭐야, 나이트봇이 또 왜 우리 하다소소님 왜 또 메시지 다 삭제했어? 아, 점을 너무 많이 찍으셨네. 하다소소님이 점을 많이 찍으셨어. 이거 <laughs> 제 수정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거 특수문자를 저렇게 이제 많이 쓰면은 얘가 막 채팅 정지를 먹이나봐요. 이건 camo를 소개하는 거니까 요거부터 배울게 일단은. <laughs> 나이트봇이 자꾸 제한을 주는데 이거 특수문자 자제해주세요. 특수문자. 제가 이제 말릴 수가 없어요. 나이트봇은 제가 말릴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나이트봇이 저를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말릴 수는 없고, 일단은 오백칠십 원 있으면은 우수한 표적화 컴퓨터로 새 표적화 옵션을 활성해 풍선을 추적합니다. 아, 저 추적이구나. 나이트봇 따요? <laughs> 아, 근데 제가 나이트봇이 이제 자동으로 이제 채팅을 해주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편해가지고 일단은 추적으로 갈게요. 추적을 하면은 제 마우스를 안 따라오고 풍선을 따라가요. 풍선을. 그렇죠? 지금 보시면 풍선을 따라가고 있죠. 지금 보시면. 그리고 십육 라운드.
<laughs> 나이트보 싸우자. <laughs> 나이트보 뜨자. 어, 되게 귀여우신데? 다음 업그레이드 되게 비싸죠. 다음 업그레이드 되게 비싸요. 헬기 조종사가 이래서 좀 그러니까 가성비는 좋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이게 마을 없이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천구백구십오 원 모아볼게요. 일단은 쿠키런 얘기는 어 다음에 해요. 다음에 이따가 아홉 시 반에 쿠키런 이제 방송할 때 쿠키런 얘기를 합시다. 우리 오순도순. 일단 날카로운 회전차 이거 배울게요. 회전, 회전차? 회천자? 뭐야. 아무튼 배울게요. 글씨가 폰트 깨진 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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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요거 로드 스파이크 한 번만 봐주세요. 제가 채, 채팅 보느라 이십사 라운드, 이십사 라운드인 거 깜빡했어요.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깜빡했어 이거. 풍타디는 지금 시작해도 할만한가요? 예, 풍타디는 그런 거 없어요. 풍타디는 그냥 지금 시작하면 더 재밌어요. 그냥, 그냥 막 요건 이제 막 랭커, 예, 막 유저들 간의 막 대결이 아니라 그냥 이제 혼자 시간 때우기용이라던가 막 그런 건데 갓게임이죠. 이제 풍타디 하시는 분은, 하시는 분들은 알아요. 이게 갓게임인데 이게 굉장히 이제 업그레이드가 이제 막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 되게 이제 종류도 많아요. 타워 종류도 되게 많고 약간 이제 제가 이제 디펜스 게임에서는 이제 한 탑 쓰리 안에 든다고 생각을 해요. 탑 쓰리 안에서도 저는 이제 풍타디를 제일 좋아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디펜스 게임 제일 좋아했던 게 이제 스타크래프트에서 그 랜덤 타워 디펜스도 되게, 되게 재밌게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워크에서 나루토 랜덤 디펜스 나랜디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풍타디가 있는데, 잠깐만, 어 이거 잡죠? 나 못 부시는 줄 알았네. 나풍선 못 잡는 줄 알았네. 큰일 날 뻔했네. 쿠키런은 아홉 시 반에 할게요. 아홉 시 반에. 구탱님은 아마, 어, 야, 이거, 야, 저, 이거 좀 위험한데? 나풍선 좀 위험한데? 구탱님은 관리자라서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나이트보 이름 바꾸죠. <laughs> 감금의 보, 감금의 보시요? 어, 괜찮은데? 닉네임 약간 좀 괜찮은데요? 이제 디펜스 게임도 좋아하고, 제가 이제 막 예전에 이제 스타크래프트도 예, 재밌게 했어요. 제가 이래봬도 스타크래프트 이제 뭐 자칭 프로 지망생이에요. 자칭. <laughs> 자칭입니다. 자칭. 제 스스로 프로 지망생이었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스타크래프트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옛날에 이제 학창 시절 때 이제 피지 서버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약간 이제 A, A 등급까지 찍었어요. A 등급이면 진짜 높은 편이었거든요, 그때. 거의 한 준프로에 근접하는 그런 수준이었는데, 지금 이제 폐물이죠.
제가 그리고 이제 막 서든어택 같은 에프피에스는 쓰리디 게임을 되게 못해요. 멀미해요, 멀미. 멀미할 때가 좀 많아가지고 막 옛날에 막 카운터 스트라이크 막 좀비 모드 같은 거 나왔을 때 굉장히 멀미했어요. 어, 근데 이거 나풍선 진짜 못 잡는데 이거? 나풍선을 못 잡는데? 아니 이걸 뭐 어떻게 깨? 이걸 뭐 어떻게 깨 이거를. 아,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걸 뭐 어떻게 깨? 잠깐만. 저걸 뭐 어떻게 깨지? 아, 이거는 그냥 여기 편집하고, 예, 편집 빠르게 하고 깨도록 할게요. 나중에 오월 오일 되면 후원해야지. 헤헤헤. 오월 오일에 뭐 있나요? 어린이날? 어, 어린이날 뭐 있나요? 이트? 이트? <laughs> 네, 이트. 도전이죠, 이트. 아, 풍선이 강철이에요, 강철. 아니, 이거 뭐 어떻게 깨? 헬기가 약간 좀, 아, 이 헬기를, 내가 조종하는 헬기를 하나 만들어놔야겠다. 오케이. 전판은 이제 삭제하고 다시 깨도록 할게요. 아, 뭔가 근데 이거 어차피 나중에 못 깰 것 같은데? 돈이 안 돼가지고. 마을이라도 지을 수 있게 하면은 몰라도 요청사항에 헬기만 깔아서 깨주세요라고 적어주셔가지고 이거는 못 깰 것 같아요. 미션이. 미션이 너무 어렵네. 아, 어린이날에 깁카요? 어, 깁카 좋죠. 아, 이거 좀, 어? 이거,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못 깬 거 내주시는 거 아니야, 이거? 헬기가 가성비는 진짜 좋거든요? 가성비는 진짜 인정을 해야 되는데. 나 마우스 따라다니죠, 얘, 지금. 귀엽게 이제 막, 정덱님 절 다뤄주세요 하면서 이제 막 헬기가 절 따라다니는 거 보이세요? 지금, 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막, 막 강아지 같아. 막 졸졸졸 따라와. 내 손, 손을 이렇게 막 졸졸졸 따라와. 지금 제 손 막 보면서 막 따라오는 거 되게 귀엽죠? 특별 요원이 뭐예요? 풍선 초보? 특별 요원은 이제 막 요거는 이제 몽키머니, 그 몽, 몽키머니죠. 몽키머니. 몽키머니가 요건데 요거를 이제 있어야지 꼭 몽키머니를 이제 소모하고 이제 타워를 소환하잖아요, 보통은. 근데 이제 특별 요원은 이제 따로 이제 그 몽키머니 말고 더 이제 좀 전체적인 금액 이용해서 이제 살 수가 있는데, 그냥 몽키머니 상관없이 이렇게 뽑을 수 있어요. 지금 개수가 정해져 있죠. 개수가 이제 요거 이제 다섯 마리 있고 옆에 이제 거북이는 이제 세 마리 있고 막 요런데 다섯 마리를 공짜로 뽑을 수 있다는 거고요. 요렇게 요원은 얘는 이제 세 마리를 공짜로 뽑을 수 있다는 거고, 그냥 뭐 별 뜻은 없어요. 일단은 사중 다트 배우도록 할게요. 풍타디 원도 재밌던데 풍타디 원이랑 투랑 뭐 많은 차이는 없지 않나요?
뭐 업, 아니, 차이는 좀 있지. 그래픽 차이도 있고 약간 이제 뭐 가면 갈수록 이제 시스템이 좀 더 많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 정도밖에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김한나님 메시, 메시지가 취소됐다는데 뭐지 저게? <laughs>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네요. 풍타디 원이 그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그 요거 이제 플래시 게임 그 뭐야 닌자 키위, 닌자 키위에서 이제 그 닌자 키위에 있는 플래시 게임이 원 아닌가요 버전이? 정덱님 나중에 저랑 같이 게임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같이 게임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같이 게임 이게 같이 하는 법도 모르겠고 일단은 같이 하는 방법을 뭐 찾으면 있겠지만 이제 따, 따로 이제 막 연락을 하면서 이제 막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같이 하려면은 같이 게임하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풍타디는 그냥 혼자 즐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멀티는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뭐 멀티를 한다면은 어 그냥 제 이제 뭐 실제 친구들이 한다면은 그 친구들이랑 하고 약간 이제 방송에서는 같이 하는 걸 컨텐츠로 잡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일단 그 방법도 잘 몰라가지고 정확히 페이스북도 친추해야 된다는데 제가 페이스북을 안 하거든요. 페이스북하고 뭐 다른 거 뭐 친추하고 막 그래야 되는 것 같은데 스팀이나 제가 그런 게 좀 귀찮아가지고. 아, 풍타디 말고 다른 게임이요? 뭐 다른 게임 뭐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그때 보고 답변 드릴게요. 제가 어떤 게임을 할지 몰라가지고 저도 제 취향을 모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 연결해서 비공개 매치 막 뭐 해야 되죠. 뭐 뭔가 해야 되는 걸로 아는데 제가 그걸 잘 몰라요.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쏘자. 이렇게 요러면은 해결이 됐죠. 그리고 추적 해주고 그다음에 돈 좀 되는 대로 헬기를 한 마리 더 깔게요. 갑자기 버퍼 있나요? 버퍼? 지금 버퍼 있어요? 혹시? 버퍼가 심한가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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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요거는 또 이렇게 순찰로 이렇게 터트리면 되겠죠? 제자리에서. 오케이. 아니면 제가 이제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 요렇게 납을 푸셔야겠어요. 요렇게 요렇게 푸셔야겠네. 요게 정답이네. 그쵸? 그리고 이제 헬기를 또 깔 수가 있죠. 여기 헬기 안 들어가냐? 들어가긴 하는데 들어가긴 하는데 아유 헬기 좀 넣고 싶은데 여기? 어? 어? 여기 있다. 헬기 이렇게 하고 스타트. 버퍼 심해요 지금?
대포 허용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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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요렇게. 이거는 이제 <laughs> 김하나님의 요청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일단 요청하신 분대로 이제 깨드려야지, 이제 요청 내용을 바꿔버리면은 좀 곤란해지니까 요렇게 갈게요. 그리고 추적 얘도 배워놓고, 얘는 제 마우스 따라다니게끔 이렇게 할게요. 아, 얘를 그냥 고정을 시켜놓자. 여기다가 여기다 고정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더 큰 제트기, 그다음에 얘도 이제 camo 때릴 수 있게끔 해주고, 요러면 될 것 같아요. 삼십오 라운드 이제 무지개 풍선이 나오는데 굉장히 쉽게 잡죠. 요청 누가 함. 지금 막 시청자분들이 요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요즘에 풍타디 방송을 저번에 아니, 풍타디 방송을 지금 한 제대로 하는 건 지금 이제 세 번째로 알고 있는데, 야 잠깐만, 오이씨, 이걸 못 잡는데? 납을 진짜 못 잡는데? 아, 납풍선을 이걸로 깨는 거구나. 오케이. 얘를 추적을 하고 얘를 위치에 고정해서, 아니, 고정이 아니라 순찰로 할게요. 순찰로. 순찰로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해 하면서 이제 게임 할게요. 이러면 이제 납풍선 계속 부실 것 같은데? 납풍선 잘 부시죠 이제. 일단은 삼십구 라운드. 현재 이제 헬기는 둘 다 삼, 이 업 해놨죠. 네, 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정신, 정신없긴 하다. 되게 막 정서불안 같아. 왔다 갔다 막 계속 하면서, 어, 왜 이렇게 어지럽냐 이거. 막 최면술 같은데? 최면 가는 것 같은데? 일부러 특수문자를 써보죠. 아니, 특수문자 너무 도배하지 마세요. 이거 어그로 아니야? 저는 어그로를 하라고 관리자를 드린 건 아니에요. <laughs> 어그로는 자제해주세요. 물론 막 재밌는 어그로는 환영인데, 재밌는 어그로는 환영입니다. 일단 얘도 camo를 부실 수 있게 하고 추적으로 해놓을게요. 그러면은 추적 두 마리에 납풍선 나와도 이제 끄떡없죠. 스타트 계속 하면서 이거 한번 모아야 될 것 같아. 만 구천구백오십 원까지 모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아파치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팔십오 라운드까지 어찌어찌 깰 것 같죠? 지금부터 한 만 구천, 이만 원이죠. 이만 원. 이만 원 모아볼게요. 레시라무 나이트보님이 <laughs> 메시지를 삭제했습니다. 뭘 삭제한 거야? 아, 특수문자 많이 쓰면은 저렇게 돼요. 예. 나이트봇이 일 엄청 잘하죠. 어? 어우, 윙윙거리는 말벌들 같네요. 그쵸? 이게 윙윙거리는 게 <laughs> 어, 되게 막 어지러운데, 나도? 저도 어지럽네, 이게. 일단 스타트.
봐봐, 헬기가 가성비는 되게 좋죠. 모압이 처음으로 이제 등장하는 사십육 라운드인데 굉장히 가뿐하게 잡아버리죠, 그냥 헬기가. 그쵸? 헬기 세 마리인데 농장도 없이 모압을 이렇게 편하게 잡는 그런 빌드는 거의 없죠. 그쵸? 그 농장도 없이 사십육 라운드 이렇게 모압을 그냥 부셔버렸어요. 그냥 찢어버렸죠. <laughs> 하다소스님 또 걸리셨어. 뭐야, 육백 초 동안은 뭐야? 이거, 이거 내가 못 푸나? 아니 왜 육백 초야? 잠깐만. 육백 초 동안, 동안 제한됐는데? 이게 뭐야? 정덱님이 하다소스님이, 야 이게 뭐야? 잠깐만. 이분 잠깐만 관리자 줄게요. 운영자 드릴게요. 이제 하다소스님이 채널 운영자예요. 하다소스님 말씀해보세요. 아, 풀지는 못해요? <laughs> 아, 풀지는 못해요? 김하나님의 메시지를 삭제했다는데? 아마 김한나님의 미션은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점을 너무 많이 치시면은 저렇게 이제 점도 특수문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그거 되네요. 어, 하다소스님 어떡해. 운영자 줘도 채팅이 안 되나 보네. 운영자 이제 다시 삭제는 할게요, 일단은. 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저게 제가 이제 그 뭐야, 사용자 제가 제한시간 설정이라는 툴이 있길래 클릭을 했거든, 했거든요. 근데 삼백 초를 또 정지를 시켜버리네. 아, 삼백 초가 됐나요? 그러면? 다행이네요. 육백 초에서 삼백 초를 제가 줄여줬네요. 야, 이거 하트 풍선 너무 많은데? 야, 이거 막지 그래도. 일단 이만 원 모았어요. 어떡해. 얘가 순찰이지. 추적에다가 아파치 다트술. 이제 아파치 다트술 배우면은 공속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공속 날아가는 게 지금 안 보이네. 얘가 있어야지 진짜 공속 속도 장난 아닌데, 잘 보세요. 지금 다트 막 날아가는 거 보이세요? 여기 지금 다트 막 날아가는 거 보이세요? 다트 지금 막 쏘는 거 보이나요? 잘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일단 한 육십 라운드쯤에 보여드릴게요. 다트를 막 쏘거든요? 나, 다, 다트를 난사를 해요. 진짜 이게 헬기가 삼 이업하고 이렇게 왼쪽 세 개, 오른쪽 두 개 업그레이드 한 거랑 오른쪽 네 개, 그, 에, 왼쪽 네 개, 오른쪽 두 개 업그레이드 한 거랑 차이가 진짜 심해요. 다트를 난사하는 게 보일 거예요. 막 풍선 너머로 막 다트 막 날아가는 게 보일 건데 지금 잘 보시면은 잘 안 보이네요. 와, 삼백 초여도 근데 오 분간 이거 화면은 볼 수 있으신가? 화면도 안 보이는 거 아니야? 막 아프리카는 막 덩어리 계속 주면은 블라인드도 돼서 막 화면도 안 보이고 막 채팅도 못 치지 않나요?
일단은 오십칠 라운드. 나이트봇은 맞춤법을 틀리게 한다. 맞춤법 뭐 틀리게 하나요? 나이트봇 지금? 뭐 틀리게 했나? 잘 모르겠네요. 뭐가 틀린지. 네, 특수문자는 자제해주세요. 네, 저분처럼 <laughs> 육백 초 정지 먹을 수가 있어요. 이거 근데 육백 초는 너무했다 진짜. 구백 초는 아니겠죠 진짜로? 그리고 이만 원도 모아서 이 아파치 다트도 또 배워볼게요. 육십 라운드죠 이제 육십 라운드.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트 지금 엄청 많이 나갈 거예요. 다트가 보면은 여기 보면은 다트 엄청 많이 나가고 있어요. 다트 일렬로 그냥 끊임없이 나가는 거 보이세요 지금? 어, 이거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야, 너 여기서 여기 어? 여기 있어봐. 너도 여기 정신 사나우니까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봐. 그리고 너는 내 마우스 따라와. 오케이. 제가 아, 아파치 다트수를 보여줄게. 지금 연사 보이세요? 다트 이거 연사 보이세요? 연사? 연사 속도 장난 아니죠 지금? 모압도 혼자 이제 녹일 거예요. 연사 속도 장난 아니죠 지금? 혼자 그냥 막 풍선 물량으로 나와도 진짜 막아버리죠. 이거 깨겠는데? 지금 장난 아니죠? 야, 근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예, 추적으로 또 할게요. 좀 위험한데? <laughs> 역시 그래도 한 마리로는 좀 위험하네요. 아파치 다트술이 근데 진짜 대단하죠 진짜로. 그리고 육십이 라운드 돌리도록 할게요. 이제 좀 있으면 또 이만 원 모이는데 아파치 다트술 또, 또 하나 이제 올려놓고. 아니 그 농장이 없으니까 이거 아파치 다트술 한 세 개만 하면은 돈이 끝날 것 같은데? 예, 기호는 누르지 마세요. 기호는 저 나이트봇이 그냥 무조건 잡아버려가지고 도배성 채팅 같은 거를 다 잡는, 잡는 것 같아요. 저 영어 시험 쳤는데 삼백 중에서 네다섯 개 못 적습니다. 삼백 개 중에서 네다섯 개만 못 적고 이백구십오 개를 적었다는 건가요? 와, 영자랄이시네. 영자랄. 저는 영어를 못합니다. 저는 그래서 해외여행에 대한 공포증이 있어요. 해외여행 공포증? 뭔가 이상한데? 아무튼 영어는 저랑 안 맞네요. 레시라무님 저거 영어 아닌가요? 레시라무? 아닌가? 네, 레시라무 뜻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영어를 한글로 표기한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아파치 다트숍 하나, 하나 사면 쉬워짐. 그러게요. 하나 겨우 이제 이만 원 모아서 사니까 굉장히 쉬워졌죠 게임이. 일단은 육십칠 라운드. 아파치 다트술 또 하나 까는 게 좋을 것 같죠? 카미업 하나 더 까는 것보다 이게 효율이 더 좋네요. 그리고 웬만하면 오른쪽 업그레이드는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고. 예, 구탱님 말씀하세요. 예, 민우님도 말씀하세요. 우리 시청자 애칭 만들어요. 애칭이요? 시청자 애칭이 뭐죠?
약간 막 연애하듯이 막 애칭 같은 걸 하나씩 지어줘야 되나? 막 부탱님은 탱이 막 이러면서 탱이야 막 이러면서 막 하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쿠키런은 아홉 시 반. 이제 좀 있으면 할 거예요. 이번 라운드 끝나면은 아마 쿠키런 넘어갈 것 같은데 이거 깰 수 있나 근데? 한 팔십 라운드부터 좀 빡셀 것 같은데? 그래서 세 마리면 좀 깰라나? 헬기 원숭이 세 마리면은 깰 수도 있겠죠? 제 이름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무슨 뜻이죠? 약간 저 아이콘, 아이콘이 약간 포켓몬스터 같은데? 포켓몬스터 아니에요? 포켓몬스터 종류의 하나인가? 렛이라고? 잘 모르겠네요. 팬들의 이름이요? 제가 뭐 하나씩 정해줄까요? <laughs> 보통 이게 이제 난이도마다 다른데 이건 이제 팔십오 라운드까지 있고 팔십오 라운드에서 더 하고 싶으면은 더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어, 일단 이만 또 넘었네요. 아파치 다트술 배워주도록 할게요. 칠십육 라운드는 세라믹 풍선 물량으로 나오는데 아파치 다트술로 이제 막 되게 빠르게 클리어했죠. 어, 이게 깨진다. 이게 맵이 초급이어가지고 그런지 맵이 쉽, 쉽다 보니까 뭐 그냥 깨지네요. 이렇게. 헬기가 역시 좋네. 헬기가 좋아. 아, 포덕이에요, 포덕? 저도 옛날에 포켓몬 진짜 재밌게 봤는데 포켓몬스터 보면서 그 버터플라이랑 구구였나? 피존투였나? 막 보내줄 때 있잖아. 버터플라이 보내주는 편 있고 막 그때 제가 초딩 때였는데 울었어요, 울었어. 버터플라이 막 보내줄 때 막 어, 저 버터플라이 너무 귀여운데 막 놔주는 게 막 너무 어, 울었어 그때. 감성, 감성이 폭발했죠, 포켓몬스터 보다가. 그리고 막 피존투, 피존, 피존투도 이제 막 보내주는 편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약간 눈물 찔끔 했고, 그리고 그 파이리가 되게 귀여웠는데 파이리가 막 되게 막 좀 좋았는데 리자드로 진화하고 나서부터 막 말 엄청 안 듣더라고요. 그때부터 약간 좀 동심 파괴됐어. 파이리 때문에 동심 파괴됐어. 내, 내 동심이 파괴가 됐어. 말 되게 안 듣던데. 일단 헬기를 하나 더 짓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도 추적으로 이제 삼 이업 찍어요. 아, 그럴까요? 삼 이업 안, 해, 안 하고 그냥 왼쪽 세 개만 업그레이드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왼쪽 세 개까지만 업그레이드 해도 어느 정도 다 잡을 것 같으니까 추적 이 정도로 할게요. 쿠키런이 싫다는 게 아니고 잡아야 해요. 당연히 되죠. 네, 레시라무님 들어가세요. 집에 혼자 있는데 무서워요. 어... 그런가요? 지금 무서울 시간인가? 와, 얘네 왜 추적 안 해? 막 해모풍선 나오고 있나? 추적을 안 하네. 저는 오히려 막 집에 혼자 있는 게 좀 마음 편하던데? 제가 좀 덩치가 있어서 막 도둑이 들어도 도둑이랑 잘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장난입니다. 제, 저희 집 쳐들어오시면 안 돼요. 제가 워낙 쫄보라, 쫄보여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그냥 왼쪽 세, 세 번째만 업그레이드 한 상태에서 게임을 하도록 할게요. 팔십사 라운드, 팔십사 라운드도 막네요. 그렇죠? 근데 이거 맵이 되게 길어가지고 팔십오 라운드도 이 정도 화력이면 그냥 막을 것 같은데? 맵이 어떻게 되냐면은 열두 시에 나와서 이렇게 큰 원으로 한 바퀴 돌고 들어와서 그 자, 작은 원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들어와서 요거, 요거 한 바퀴 돌고 이렇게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원을 세 번 돌아요, 총. 그 세 번 돌기 맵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게 맵이 되게 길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좀그가 이동 속도가 되게 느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팔십오 라운드 하면은 그냥 깰 것 같죠. 좀그 녹는데? 녹아요. <laughs> 녹네요 그냥. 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봐. 와, 무서워 무서워. 어, 그냥 좀그가 녹네. 이거 헬기로 그냥 깨지네, 농장도 없이. 아닌가? 어, 좀 위험할 뻔했어요 방금. 헬기가 약간 이제 타겟이 좀 마음에 안 드네. 자, 이걸로 이제 백병원 프렌즈님의 이제 요청을 깼죠. 자, 이걸로 이제 헬기만으로 농장 없이 깰 수 있다는 걸 증명을 했네요. 헬기만 깔아서 깨주세요. 그래, 초반에는 깔기 어려우니까 최소의 타워로 막고 헬기 깔 수 있는 돈 벌면은 바로 깔기로 했는데, 이제 제일 싼 타워, 이 가트 원숭이를 이용해서 이제 계속 버티다가 한 마리를 버티다가 팔고 최대한 빨리 헬기, 헬기 깔고 시작한 거죠. 이렇게 헬기로, 헬기만으로도 이렇게 맵이 깨지네요. 신기하게. 저게 제가 이거는 이제 처음 써봐가지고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긴가민가 했는데 역시 헬기가 가성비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